전기차 충전 구역에 불법 주차를 하면 내년부터는 비싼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일반 불법 주차 과태료보다 2배 이상 많은 10만 원입니다. 최지호 기자입니다.
시청 앞마당 바닥에 파란색 선이 그여 있습니다. 전기차 충전구역입니다. 남구청에서는 충전을 끝낸 차량이 자리를 비우자마자 다른 차량이 들어갑니다. 구청이나 주민센터 충전구역은 접근이 편리해 전기차 소유자들이 선호하는 곳입니다. 하지만 관공서마다 주차면이 부족하다 보니 일반 차량이 전기차 주차구역을 침범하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갈 때마다 이렇게 일반 차들 주차돼 있으면은 좀 그 차 빼달라 할 수도 없고 좀 죄송하기도 하고 충전을 해야 되니까 또 말은 해야 되고 불편하죠. 그것 때문에 싸움 난 적도 있고. 네.
주차면 사이에 위치한 이곳도 일반 차량의 불법 주차가 자주 발생하는 곳입니다. 내년부터는 위반 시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불법 주차나 물건을 쌓아두는 등 충전을 방해하면 10만 원, 시설물을 훼손하면 20만 원이 부과됩니다.
홍보 기간이 한 달 갖고는 조금 부족하다는 생각은 가지는가 봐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한 달 갖고는 안 되겠다. 한 두세 달 해서 한 내년 1월부터.
전기차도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처럼 생활 불편 앱으로 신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단속 공무원의 현장 방문 없이도 적발이 가능합니다. 현재 울산에는 95기의 전기차 충전소가 있고 올해 안에 41기가 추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최지호입니다.